유튜브에서 배우 지망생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 유튜브 문다큐라고 합니다. 촬영장이 좀 덥다 보니까 43도, 45도 이렇게 찍혀있고, 그리고 진짜 힘들었던 게 구두를 신고 뛰어야 되다 보니까 계단에서 계속 넘어질 뻔하는 거예요. 다리 까지고 그랬는데. 대사 없는 약간 장면들이 많았잖아요. 대부분 대사 없이 연기로만 임했어야 했어가지고 새로운 경험이었던 것 같고, 앞으로 배우 활동을 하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배터리 1%일 때도 이거 1%나 남았네 하는 희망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다양한 시선을 영화적으로 표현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계획을 해봤습니다.
짧은 기간의 작업인 만큼 모든 분들의 니즈를 잘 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좋은 결과물 있길 바랍니다.
I'm stacking my dollars, 난 불부터 달러 초록빛깔 컬러 감출 수 없어 나잖아 bitch. Not even famous but they wanna be us. 같은 공기지만 우린 남다른 witch. 비교 말어 걔넨 전부 good. 똑같은 거래도 I do it better.
본편은 희망으로 끝나지만 휴대폰에 지나치게 몰입하면서 중요한 시점을 놓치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불안한 심리, 네, 그런 거를 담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촬영을 끝내려면 필수가 팀워크였어요. 다른 아이디어들이 이렇게 하나로 모여서 영상이라는 부분에서 빛나는 순간은 정말
모든 시선들은 날 따라와 but we ain't even famous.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